그 니퍼인데요. 니퍼에 보시면은 이게 안쪽으로 이렇게 전선 자르거나 뭐 다른 종류의 철사 종류 이렇게 자르게 돼 있는데, 이 뒷부분에 부분을 좀 더 두껍게 만들어 주면은 이쪽 부분을, 이쪽에 뒤, 뒷부분을 뭐 어떻게 어떤 형태, 형태의 디자인은 뭐 다양할 수 있어요. 두껍게 만들어 주면 굉장히 잘 잘립니다. 뭐 전지가위도 이렇게 뒷부분을 자르는 날 부분에 이 뒷부분을 자르는 부분 여기 있잖아요. 이쪽은 안쪽은 이렇게 딱 전선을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파놨는데, 이 뒷부분을 자르는 부분, 이 뒷부분을 두껍게 만들어주면 굉장히 잘 잘립니다. 이런 형태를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. 뭐, 뭐 유압 절단기라든지 모든 형태의 절단기 형태가 이런 형태로 이렇게 뒷부분을 이렇게 날 부분과 붙어있는 뒷부분을 강화시켜서 어, 전지가위도 될 수도 있고 뭐 함석가위도 될 수 있고. 아, 근데 함석가위를 내가 함석가위를 가져와 보겠습니다. 이 함석가위도 이쪽 그 날 부분과 반대되는 이, 이쪽 부분을 어 약간 두텁게 이 날 부분에 상관없이, 그러니까 이, 이면이 되겠죠. 안쪽으로 잘리니까 이 면을 두껍게 약간 더 두텁게 만들어, 형태가 뭐가 됐든 간에 만들어주면 전지 가위도 그렇고 이런 식으로 잘 잘, 모든 형태의 가위를 이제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가위 종류는 다 된다라는 거죠. 이렇게 이것도 자르면 이쪽 부분을 두껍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. 이쪽 부분 엄청 잘 잘립니다. 이런 형태의 가위 만드시면, 주방용 가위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. 그것도 이제 그런 식으로 만들면 잘 잘립니다. 이게 가정용 가위인데 이쪽 부분도 이렇게 잘리는 부분의 바깥쪽 부분, 이쪽 부분이겠죠. 안쪽으로는 잘리니까 이쪽 부분 바깥쪽 부분을 두텁게, 뭐 두터운 형태를 뭐 일적으로 조금만 넣어줘도 되고, 두터운 이렇게 줄기를 넣어줘도 되고, 형태는 뭐 다양하겠죠. 이쪽 부분을 좀 두껍게 만들어주면은 예, 굉장히 잘, 잘 잘립니다. 뭐 이렇게 딱딱 하나 뭐 프레임을 하나 여기다가 네모나게 만들어 넣어주거나 길다랗게 넓게 만들어 넣어주거나 그렇게 해도 잘 잘린다는 거죠. 형태와 디자인은 다양합니다. 이것도 이제 모든 형태, 모든 형태의 가위가 되겠습니다. 이 부분을 두텁게 만들어주면 자르는 부분은 그것도 잘 잘립니다. 니퍼 부분, 유압용 절단기나 이런 부분에서도 잘리는 부분의 이쪽 부분을 어, 두텁게 만들어주고, 또 뭐 두터운 부분을 넣어줘도 되고요. 그러면 굉장히 잘 잘립니다. 이런 기술 구조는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. 남의 기술 도둑질해서 어, 이렇게 상업화 시키지 마시고 그렇게 제품 만들지 마세요.